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비녀 일, 이용한 올림머리 만들어 볼 거고요. 일자형 비녀 이용하셔도 되고 U자형 비녀 이용하셔도 돼요. 머리숱 많으신 분들은 일회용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묶으면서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숱 없으신 분들은 고무줄로, 아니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그대로 남은 머리 비틀면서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너무 나중에 이제 머리 하면서 고정할 때 짱짱한 느낌이 든다면 두피 아프신 분들은 처음에 묶을 때 살짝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머리 풀리지 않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비녀 준비해서 반만 빼준 머리만 반 정도, 가운데 머리 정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꽂아서 그대로 위쪽으로 올려서 두피 가까이 붙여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끝까지 위로 올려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짱짱한 느낌이 들고 두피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서 살짝 빼서 다시 원하는 느슨한 정도에 살짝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대로 끝까지 밀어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처음부터 애초에 좀 짱짱하게 묶어서 좀 두피가 아파서 다시 빼서 여러 번 이렇게 고정해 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머리 길이나 숱에 따라서 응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